탄탄면 공방은 중화풍 탄탄면이라는 이색 메뉴를 한국인의 입맛에 맞춰 재해석한 국수 전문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육 년 에스비에스 생활의 달인에 소개되면서 이름을 알렸고, 공방이라는 브랜드명처럼 장인정신을 강조한 콘셉트를 밀고 있습니다. 전통 탄탄면은 향신료가 강하지만 탄탄면 공방은 맵기 조절, 고명 선택 기능을 더해 국내 소비자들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조절했습니다. 특히 메뉴가 담기는 그릇은 볼 형태의 깊은 면기로 플레이팅되어 비주얼 만족도가 높고 에스엔에스에서 사진 찍기 좋은 시그니처 그릇으로도 인지도를 쌓았습니다. 검색창에 탄탄면을 입력하면 자동 완성으로 탄탄면 공방이 뜨는 것도 브랜드 인지도와 자연 검색량이 꽤 높다는 걸 보여줍니다. 소비자들은 의외로 자꾸 생각나는 맛, 매운맛이 중독적이라는 리뷰를 남기며 엠지세대 중심으로 재방문율도 높은 편입니다. 현재는 딤섬이나 볶음밥 같은 사이드 확장까지 가능하고 글로벌 메뉴의 대중화 흐름을 잘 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탄탄면 공방은 이천십팔 년부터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을 시작했으며 운영 본사는 에이티컴퍼니로 서울 영등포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기준 마흔아홉 개였던 가맹점 수는 이천이십사 년에는 서른여섯 개로 감소했지만 같은 기간 신규 개점과 명의 변경이 계약 종료보다 많아 브랜드 수요는 유지되고 있습니다. 가맹점의 평균 매장 크기는 약 십사 평이고 월 평균 매출은 약 천구백사십일만 원입니다. 지역별 매출은 서울 지역이 가장 높으며 평균 이천오백팔십육만 원, 경기 지역은 평균 천육백오십일만 원입니다. 정보공개서 기준 개설 비용은 총 일억 일천이십만 원입니다. 가맹비 천백만 원, 교육비 삼백삼십만 원, 보증금 삼백만 원, 기타 인테리어 및 식기 비용 포함이며 점포 임차비는 별도입니다. 로열티는 매출의 삼 퍼센트 부가세 별도로 책정되어 있고 연간 광고비는 사천삼백사십사만 원이 집행되었습니다. 현재 직영점은 일곱 개이며 법 위반 이력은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탄탄면 공방은 대중성 있는 메뉴와 차별화된 콘셉트로 창업 아이템으로의 경쟁력은 충분하지만 지역 상권과 타깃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보다 정밀한 브랜드 비교와 창업 분석은 프차프로 네이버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